안녕하세요. 저는 엘티쳐라고 합니다. 어떻게 영어 공부하지? 영어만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러시는 분들, 취업은 해야 되는데 영어 언제 공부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문법도 까먹었어요. 이러시는 분들, 아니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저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 왕초보분들 특히 환영합니다. 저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이 문법이 사용되고를 아주 쉽고 그냥 쉽게 가르쳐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영어에 두려워하거나 말하고 싶은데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언제 이거를 배웠었지? 많이 까먹으신 분들, 같이 저와 함께 쉽고 알차게 공부해보아요. 저는 어렵게 하고 싶지 않아요. 어려우면 저도 스트레스 받거든요. 저도 처음에 영어를 배울 때, 영어 수능을 봐야 되는데 공부해야겠다. 근데 단어도 너무 어려워. 못하겠어. 하지만 열심히 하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영어 선생님이 됐어요. 저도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고 저는 좀 늦게 터졌어요. 저는 수능 때는 그냥 별로. 근데 계기가 돼서 호주에 워킹홀리데이 가게 되었어요. 그때 실력이 어느 정도냐면 일반 동사로 의문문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하면 내가 물어볼 수 있을까? 그런 것도 모르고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정확히 몰랐어요. 그러고 가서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면서 어떻게 하면 영어가 쉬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영어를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한 공부 방법을 전수해주고 싶다 라는 마음을 되게 많이 가졌어요. 여러분도 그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는 문법은 잘해. 나는 토익은 900점인데? 나는 만점이야. 근데 나는 말하기 할 때 틀릴까 너무 무서워. 이런 분들 진짜 용기 내세요. 원어민도 실수하고 저도 실수하고 일타 강사 실수합니다. 인간들 모두 실수해요. 그러니까 일단 말하기를 용기 내서 하세요.
그러면 언젠간 점점 늘게 될 겁니다. 저는 강의는 진짜 쉽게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천천히 어떻게 말하고 어떤 용법으로 쓰면 좋다. 그리고 그거를 계속 응용, 응용, 응용. 하루하루 쌓이고 쌓이고 쌓이고. 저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같이 영어 공부 해봅시다. 혹시 저와 함께 영어 공부 하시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